가자.
이거는 못해.
자세 나온다. 오, 잘해, 잘해. 오. 야, 잘하는데. Good. 소영아, 이거 탭 안 해도 되나? 아, 안 해도 되나? 오! 더블. 오, 미스. 오, 미스. 어, 보여주자. 라운드 two. Ready. 오, 야, 까비, 까비.
Two miss.
야, 자세가. 이거 미필 이슈, 미필 이슈. 연이야, 딱 두 발 있어, 두 발. 그거 샷건이어가지고 두 발만 들어가. 뭐 하세요?
한 발만 가자. 한 발만, 한 발만.
아, 이게.
내가 보여줄게.
아, 진짜 보여줘, 제발. 너무 어림도 없어서 아깝다는 말도 안 나와. 와, 씨. 아니야, 내가 보여줄게.
어, 야. 야, 집중하자, 집중하자. 이거 못 맞추면 밥 못 먹어, 오늘.
아, 안 돼요.
아! 아!
아, 아, 괜찮은데. 진짜, 지금까지 장난. Just kidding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안 보여주기로 했다. 저기 보여주신다면서요.
뭐를요?
아, 까비, 까비. 아, 까비, 까비. 아. 여덟 번 맞았어. 아이, 코끼리. 너 보이지도 않아. 어떠셨어요?
너무 쉬운데요?
되게 재밌지?
아니, 아니, 언니가 왜 이렇게 오버하지?
어우, 잘 뛰어. 어우, 잘 뛰어. 힘들다, 힘들다. 야, S, S. 오. 저 선생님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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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